자, 보자. 이십육 학년도 수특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칠십, 칠십육 번. 자, 이젠 좀 뻔한 표현이 이제 익숙해졌을 거야. 에프엔에이라는 건 케이스 분류하면 만약에 n이 홀수면 A 따질 필요 없이 무조건 얼마야? 음, 한 개일 거고, 그 다음 n이 짝수일 때가 케이스 분류가 돼야 될 거야. 어, 상수함수 a에 대하여, 그죠? <clears throat> 만약에 a가 양수면 실근 몇 개? 두 개. 어, 영일 때가 한 개고 음수일 때가 영 개. 자, 근데 내가 maximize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일단 f의 n의 a의 n 플러스의 일 승 이거 더하기 f의 n 합성 f의 n 플러스의 일의 a다. 일단 얘를 maximize 하래. 그러면 요 케이스 통틀어서 f 값이 가장 클 수 있는 게 얼마야? 그치, 이일 때가 제일 크단 말이야. 그래서 둘 다 이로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보자고. 자, 둘 다 이로 만들 수 있을까 하고 보기 위해서 일단 여기서 n이 무슨 수고? 음, 짝수. 그 다음 a의 n 플러스 일 승이라고 하는 것이 영보다 커야 돼. 근데 n이 짝수면 n 플러스 일은 무슨 수라서? 홀수. 그럼 거듭제곱했을 때 영보다 크려면 a도 어때야 돼? 음, a도 양수. 그래서 일단 n이 짝수고 a가 양수면 이쪽은 숫자 이가 돼줄 거야. 그때 과연 얘도 이인지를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베스트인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럼 먼저 얘부터 봐야 되겠다. 자, n이 홀수가 되는 거야. 아, n 플러스 일이 홀수가 되겠지? 그 순간 a의 부호 따위 상관없이 그죠? 무조건 뭐가 돼? 일. 그러면 나는 f의 n의 일을 봐야 되는데 n이 짝수고 상수함수가 양수니까 이거 얼마? 이. 어, 그래 최대가 되는 게 맞네. 그래서 n이 짝수고 a가 양수면 되겠다를 판단하고 하나씩 따져가면 그만이다. 자, f의 n의 a, 마이너스 a. N이 짝수인데 상수함수가 음수니까 몇 개? 실근 영 개. 그 다음 f의 n 플러스의 일은 요 안에 들어있는 거 볼 필요 없이 홀수니까 몇 개? 한 개. 그 다음 f의 n 플러스의 이에다가 a가 양수니까 절대값 취한 거에서 그냥 빼면 뭐야? 영. 그러면 짝수에다가 영이니까 몇 개? 한 개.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 이 번이면 무슨
자, 그 다음 칠십칠 번. <clears throat> 일단 기본적으로 복습해야 될 건 이거다. 예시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만약에 이중근 이의 제곱 그리고 이중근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거 둘 다 뭐가 돼요? 음, 둘 다 이가 될 거야. 반면 삼중근 이의 세제곱하고 삼중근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은 위에 건 뭐가 되는데? 음, 아래 거는. 음. 그래서 이걸 일반화해보면 결국은 n중근 a의 n승이라고 하는 건 만약에 n이 짝수면, 그치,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양수로 내보내라라는 뜻이니까 절대값을 달고 내보내주면 되고, 반대로 n이 홀수면 음, 생김새 그대로 나오면 된다. 이거를 갖고 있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엔중근 A의 이 엔. 이건 짝수인 거 아니야, 무조건. 그러니까 뭐 달고 나오면 돼? 음, 절대값 A 달고 나오면 되고. 그 다음 이 엔 마이너스 일 중근 A의 이 엔 마이너스 일은 홀수니까 생김새 그대로 나오면 되겠지. 그래서 A야. 그래서 이것들을 더했더니 영이 돼야 된대. 마이너스 A. 음, 그러면 결국은 절대값 A하고 마이너스 A가 만났더니 얼마가 됐다? 음, 그래서 일단 A는 음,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면 된다. 물론 문제에서 A가 영이 아닌 수라고 했으므로 A는 양수다라고 가정해놓고. 자, 그 다음 B가 A 플러스 일보다 크대. 그 말은 B가 당연히 적어도 뭐보단 큰 거야? 음, 일보다는 크다. 뭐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 있고 A는 B의 네 제곱근 중 하나래. 뭐를 몇 승하면 뭐야? 음, A의 사 승하면 B가 된다. 자, 그럼 로그를 봅시다. 로그 이의 A분의 B의 제곱. 일단 변형을 좀 해보자. B가 A의 네 제곱이니까 A의 몇 승? 음, 총 육 승 이렇게 나올 거고 이게 정수예요. 오 이하의 정수. M이라고 하고 M은 오 이하의 정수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A라는 친구는 일단 이의 M승이고 육까지 보내버리면 이의 육분의 M승. 이제 M은 똑같이 오 이하의 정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되는 것들을 다 찾아보면 어, 일단 여기서 일단 드는 의문은 오 이하의 정수니까 오, 사, 삼, 일, 영, 마일, 마이, 마삼 다 될 것 같은데 뭔가 중간에 끊어줘야 합을 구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럼 아까 내가 구해놨던 게 뭐 A랑 B에 대해서 이런 범위 조건이 있으니까 이 조건 때문에 무수히 많은 게 아니라 어디선가 끊기겠다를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럼 첫 번째 A가 이의 육분의 오승 일대를 봅시다. 오부터 가능하다니까. 그러면 지금 B라는 친구는 A를 네 제곱하면 된대. 그러면 당연히 B는 이의 육분의 이십 승 굳이 써봤습니다. A가 양수여야 되고 B가 일보다 커야 돼요. 근데 이런 거듭제곱의 형태가 무조건 영보다는 뭐하니? 크죠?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 무조건 성립한단 말이지. 그럼 내가 지켜야 될 건 뭐냐? 아, B가 일보다는 크다. 음, 요거를 만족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A가 조금 더 내려가 볼게. 이의 육분의 사승이야. 그러면 B는 네 제곱하면 되니까 이의 육분의 십육 승. 뭐 충분히 큽니다. 그렇죠? 그럼 언제까지 되는 걸까를 쭉 내려가 볼게. 자, 예를 들어서 A가 이의 육분의 일승까지 내려왔다고 치면 B는 이의 몇 승? 음, 육분의 사승. 그 다음에 쭉 음수로 한번 내려가 볼게. <clears throat> 자, 이의 영승이면 B는 아, 마찬가지로 하나 더 가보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면 b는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사승. 얘는 일보다 작아지겠죠. 그러면 일단 여기서부터 안 되겠네. 맞나? 그 다음 요렇게 일단 <clears throat> 있을 건데 내가 찾고 싶은 건 a의 값의 곱을 구하고 싶어요. 맞냐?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b가 일보다 크다라는 게 엄밀하게 b의 모든 범위를 다 찾아준 건가? 적어도 이렇다라는 것뿐 실제로 b가 지켜야 되는 부등식은 뭐야? a 플러스 일보다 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에 a가 일보다 좀 더 큰 숫자면 b가 일보다 크더라도 이것보다 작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여기는 무조건 기각이고 여기들 중에 얘를 다 만족하는지를 또 마지막으로 검증을 해줘야 돼. 자, 그러면 당연히 위쪽은 좀 충분히 될 것 같아. 이거 이의 삼 승, 얘는 이의 영 점 오 승이니까 충분히 클 것 같거든. 거꾸로 밑에서부터 검증을 해볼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clears throat> 검증 갑니다. A가 이의 육분의 일 승이고 그 다음에 B가 이의 육분의 사 승. 일때 과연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지를 봐야 돼. B, 즉 이의 육분의 사 승이 이의 육분의 일 승 더하기의 일 <clears throat> 보다 큰지를 봐야 돼요. 음흠. 자, 이거 어떻게 생각할까? 양변을 네 제곱한다 이런 건 너무 귀찮거든? 자, 생각해보자. 얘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생각해도 괜찮은데 뭐보다는 커요? 지수함수 이의 x승이라는 그래프에 영 콤마 일일 텐데 육분의 일 대입했으니까 일보다는 크지. 얘는 일보다는 커요. 살짝 크겠지. 근데 이의 대굴박이 요거 일보다 작잖아. 그럼 뭐보단 작아? 어, 이보단 작아요. 음, 그럼 이쪽이 이보다 큰데 이쪽이 이보다 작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A가 이의 육분의 이 승. 그때 B도 네 제곱하면 되니까 이의 몇 승? 음, 육분의 팔 승. 자, 그러면 이의 육분의 팔 승. 요게 이의 육분의 이 승 더하기 일보다 크냐를 검증을 할 거야. 똑같은 논리를 한번 적용해봤더니 얘가 일보다는 커요. 그래서 이쪽이 이보단 커. 근데 여기도 어때? 이보다 커. 그럼 이 논리만으로는 검증이 돼, 안 돼? 안 돼. 그럼 조금 천천히 해봐야 돼. 이제 약분을 좀 해볼게. 이의 삼분의 사 승 마이너스 이의 삼분의 일 승. 이게 일보다 크냐를 검증하는 거 똑같아. 자, 그런데 이의 삼분의 일 승으로 묶어봤더니 여기 뭐 남아? 지수법칙으로 이의 일 승 남죠. 이쪽은 일 남을 거예요. 자, 그럼 이의 삼분의 일 승이 일보다는 그죠? 왜 지수함수 이의 x승에 삼분의 일 집어넣은 거니까 일보단 커. 여기는 일이야. 그럼 이거는 괜찮겠네. 그럼 그 위로는 괜찮겠죠. 따라서 되는 A들을 나열을 해보면 A는 이의 육분의 이승부터 거꾸로 올라갑니다. 육분의 삼승, 육분의 사승, 육분의 오승까지. 이것들을 다 곱하래. 육분의 십사승, 삼분의 칠승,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칠십팔 번은 좀 의미는 별로 없는 계산 문제입니다.
너 정지 거를 알아? 아니 아니.
자, 알엑스 마이너스에 y 플러스에 b는 영이다.
아, 루트 일, 일 하고 어, 그래, 어.
자, distance d 불러보자. 뭐냐? 루트 r제곱 플러스 일분의 원래는 절대값 b지만 문제에서 b가 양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될 거고.
알죠?
자, 얘랑 누구의 싸움일 거냐면 반지름에 해당하는 로그 r의 비교야. 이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그냥 로그 r이라고만 쓸게. 반지름.
여기서 어떻게 해야지 만나고 있는데 십 초 딱 십 초 없는
자, 그 다음 기역. <clears throat>
안 떠들어서 뭐였지 하고 생각해.
n이 영이라는 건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그럼 distance랑 반지름 중에 누가 커야 돼? 어, distance가 더 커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더 크다라고 부등식 세워보면 그냥 그대로 선택지에 써 있는 것 같으니까 기역은 참이에요. 자, 그 다음 니은 아, n equal 일 접한대. 둘이 똑같다는 뜻이겠지? 그리고 r은 십이다. 뭐 써있네. r이 십이면 루트 뭐분의?
일분의
음, 이거랑 로그 십일이 똑같아. 그럼 b는 루트 백일. 십보다는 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제 디귿을 판정할 때 이게 기니디 문제인 것을 참고해서 니은의 이미지를 좀 쓸 거거든. 자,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 구해볼 거야. y절편부터 마이너스 r분의 b, 영, 영, b. 따라서 뭐 길이니까 r분의 b의 제곱 반띵 했더니 오 이렇게 나올 거고. 그래서 b의 제곱은 십 알입니다. 빨리 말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n equal 일이 되도록 해라. 그러니까 둘이 같아지도록 하라는 거거든. 그러면 루트 r의 제곱 플러스의 일분의 b가 로그 r 이게 되도록 하는 자연수 r과 b가 존재합니까? 래. 뭐 실수라면 충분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생각을 해볼게요. B 자리에다가 대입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r을 b에 대해서 정리하는 게 나을까?
플러스 시간이니까.
어, 양변에 플러스 일? 뭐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 같기도 하고.
네, 일단 비제곱이 십 알인데 십 알인데 B랑 R이 둘 다 자연수니까
<laughs> 오케이, 좋아요. 그거를 해봅시다. B랑 R이 모두 자연수다란 말이 있기 때문에 우변이 좌변 때문에 제곱수가 돼야 되지. 그래서 R은 일단 십을 하나 갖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의 거듭제곱 이런 형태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그때 B는 뭐가 될 거냐면 십 케이가 되겠지. 자, 그래놓고 주어진 부등식에다가 대입해볼게. 루트 백 곱하기 K의 네 제곱 플러스의 일. 그거분의 십 케이. 자, 그게 우변 로그 십 곱하기 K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는 정리를 해보면 일 플러스 뭐 이 밖으로 뺄까 굳이 안 빼도 되긴 하는데, 자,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건 이렇게 생각하자. 이 니은의 아이디어를 그대로 쓸 거예요. 니은에서 문제에서 이렇게 줬던 이유가 여기서 그걸 써먹으라는 의도인데, 아까 루트 백일은 뭐보단 커? 십보다는 커. 그 아이디어를 쓰면 얘는 뭐보다는 커요?
K
음, 십 곱하기 K의 제곱보다는 크지? 그러면 얘랑 얘를 약분해보면 K분의 일 이렇게 나올 텐데 K가 자연수일 거란 말이야. 그러면 K분의 일, 즉 일분의 일보다는 분모가 더 크다는 건 이거 전체는 일보다 뭐해? 음, 일보다 작아요. 근데 반면 이쪽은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 이쪽은 영 이상의 실수야. 그러니까 이쪽은 일보다 커요.
아, 오늘도 조금
그래서 일보다 작다랑 커다가 양립할 수는 없으니 답은 삼 번입니다.
아,
자, 칠십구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해가 안 되는데.
자, 그냥 그대로 써보면 돼. 우서가 A의 이는 어떠어떠한 어떤 것들을 원소로 갖는다야?
A 세제곱
적혀있는 거 그대로 물어봤어요.
에이투는 A 세제곱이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일단 같은 실력으로 사십 분
진짜 지랄이야 이건.
예, 맞잖아요. 에이투는 A 세제곱이 A 세제곱에 포함되는 거예요.
쉬바라! 그 초딩도 그림 찾기 놀이 이거 네모는 네모 칸에 넣고 세모를 세모 칸에 넣을 줄은 알아.
근데 이거는 그 element 아, A 제곱이 에이를 포함되는
어, A의 제곱이 A의 원, 즉 집합 육십사에 속하는 모든 정, 모든 실수 A를 원소로 갖는데 제곱해서 육십사 되는 게 뭐 있어요?
아, 그래서 얼마 팔.
그래, 그럼 풀마 팔이잖아.
아예 잘못 봤어요, 근데.
병신아. 자, 그러면 똑같이 에이 쓰리는 뭐요?
에이 삼 제곱이 에이 투에 포함되는
그래, A 세제곱이 에이 투의 원소가 되는 것을 찾으면 되니까. 자, 세제곱 해가지고 팔 되는 실수 뭐 있어? 이. 세제곱 해가지고 마이너스 팔 되는 실수 뭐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 삥따.
레전드.
자, 에이 사는 뭡니까?
A 네제곱이 에이 삼에 포함되는
자, 그러니 A의 사라는 건, 자, 네 제곱 했을 때 마이너스 이 되는 거 있어?
없어요.
그럼 네 제곱 했을 때 이 되는 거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플러스 사중근 이와 마이너스 사중근 이 이렇게 있겠죠.
왜, 왜 이렇게.
자, 그 다음 에이 파이브는 뭐예요, 우서가?
에이 오 제곱이 에이 사에 포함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오 승 했을 때 이거 되는 거 몇 개 있니?
한 개.
그치, 왜냐면 홀수니까 한 개 있는 거지. 자, 그러니 이의 이십분의 일 승 마이너스 이의 이십분의 일 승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에이 쓰리의 원소의 곱은 마이너스 사, 에이 파이브의 원소의 개수 두 개, 정답은 일 번.
개쉬운. 완전 잘못
자, 그 다음 팔십 번 보겠습니다.
이사. 삼 아니야? 이사?
후후.
팔의 세제곱 오백십인데. 이게 아니에요.
자, 일단 봅시다. 우변이 양음 중에 무슨 수야? 음수. 그러면 좌변도 음수가 돼줘야 되는데 n이 짝수면 이 값이 무조건 양수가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일단 n이 무슨 수? 홀수. 홀수일 때 요 안에 게 양수면 결과는 양수, 음수면 음수. 그 말은 결과적으로 음수가 돼야 되고 p가 더 작다고 했으니 p는 음수인데 q는 양수가 돼야 돼. 자, 그러면 n이 삼일 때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결국 삼중근 피큐가 마이너스 삼중근 이가 되면 되는데 얘는 삼중근 뭐와 똑같아? 음, 마이너스 이랑 똑같아. 그 말은 p 곱하기 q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일, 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n이 뭐일 때 해야 돼?
홀수니까 오일 대로 가야 되겠지? 음, 사로 가면 안 돼. 자, 그러면 오중근 피큐. 어, 근데 생각을 해보면 얘랑 얘가 맞아 떨어지게 피큐가 생길 수는 없겠네. 그러면 n은 뭐의 배수긴 해야 되겠다? 삼의 배수. 삼의 배수인데 홀수니까 육 건너뛰고 음, 구. 따라서 구중근의 피큐. 이게 삼중근의 마이너스의 이인데 그 말은 여기 구중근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팔. 따라서 피큐는 마팔. 그러면 마, 마팔, 일, 마사, 이, 마이, 사, 마일, 팔 이렇게 될 텐데 슬슬 눈치를 채면 몇 개냐면 팔의 약수개야. 얘는 이의 약수개가 되겠죠, 당연히. 하나가 마이너스고 하나가 플러스고 대소가 정해져 있으니까. 자, 그래서 n equal 십오일 때는 십오중근 피큐. 이게 십오중근 마이너스 이의 오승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야. 그러면 삼십이는 이의 오승이니까 약수의 개수가 몇 개? 여섯 개. 그래서 여섯 개와 네 개와 두 개라서 십이입니다. 자, 그 다음 팔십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로그 이엔의 루트 m에다가 뒤에 있는 로그의 곱셈은 밑변환 공식을 쓰자. 일단 앞에 로그 이엔의 m 플러스 일 이렇게 떨구고 뒤에가 로그의 m 플러스 일의 n, m인가? m. 음, 이니까 얘네들 곱하면 음, 약분 약분으로 로그 뭐에? 이엔의 로 바꿀 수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의 일이 일로 올라와 주든 아니면 얘도 똑같이 보든 하면 결과적으로 얘가 뭐가 되냐? 로그 이엔의 m 이렇게 됩니다. 그치? 이거 이분의 일 개, 똑같은 게 이분의 일 개씩 있으니까 한 개가 되겠죠. 자, 그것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이분의 삼이 돼야 됩니다. 이제 읽으면 그만. 이엔의 이분의 삼승은 m이다. 자, 이거를 만족하는 오백 이하의 자연수를 찾아봅시다. 그러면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이 이분의 일을 해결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요 안에 있는 게 일단 제곱수는 돼야 돼. 그래서 나는 이렇게 둬버렸습니다. n을 일단 이는 하나 갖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제곱수면 되겠네. 자, 그리고 k가 일일 때부터 하나씩 해볼게요. 자, k가 일이면 n은 얼마가 되고? 이. 그럼 사의 이분의 삼승이니까 m은 팔. k가 이면 n은 팔이 되고요. 십육이니까 사의 제곱. 사의 제곱의 이분의 삼승은 사의 삼승. 육십사.
자, k가 삼이면 n은 십팔. 십팔이니까 삼십육, 육의 제곱, 육의 세제곱, 이백십육. 자, 그 다음에 k가 사면 n은 서른둘. 여기 육십사, 팔의 제곱, 팔의 세제곱, 팔의 세제곱은 오백십이. 얘부터 오백 초과, 세 개.
세개죠. 뭐 하시고?
뭘 거의 다 그림도 하나도 안 그려져 있구만.
아니, 머리, 머리 뺐어요.
진짜 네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 중에 가장 우스운 말이었다. 자, 조건 가를 보겠습니다. 봐봐, 이런 거 자연수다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미지수 잡고 시작하라고. 자, 그래서 로그 이에 팔 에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n이다 이렇게 써두자고. 근데 문제 뒤에 n이 나오니까 m이다라고 잠깐 도망갈게요. 자, 그러면 팔 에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뭐야? 이의 m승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나조건 이 이상의 어떤 자연수 n에 대하여 b는 팔 에이 마이너스 에이제곱의 n제곱근 중 정수이다. 자, 그러니 결국은 어, b의 n승은 팔 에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물론 그림을 안 그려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림을 그리면 직관적으로 더 빨리 와닿거든. 자, 이 부분을 봅시다. 이 좌변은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에다가 a라는 값이 대입된 걸로 관찰할 수 있지. 여기 꼭지점이 어디 컴마 어디냐면 사, 십육입니다. 그러면 요 함수값이 이의 자연수 승이 될 수 있는 게 십육이 될 수 있고요. 또 팔이 될 수 있고요. 음, 이의 이승이 될 수 있고 어, 이의 일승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맞냐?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요 값이 십육이 된다라는 것은 요 이차 함수에 대입한 x값이 a라는 거지. 근데 지금 이 이차 함수에서 꼭지점이니까 대입해서 요 함수값을 끄집어낼 수 있는 a는 몇 개밖에 없어. 음, a는 한 개밖에 없지. 뭐 실제로 사이긴 합니다만 개수를 구하니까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b를 구할 건데 b의 n승이 팔 에이 빼기 a제곱이 바로 이 이차 함수의 함수값이니까 뭐야? 십육이란 말이야. 그러면 자, 정수가 될 수 있도록 하려면 n이 뭐일 때? n이 이일 때 b가 풀마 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n이 사일 때 b가 풀마 이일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 이때는 이번에는 요 이차 함수에다가 a를 대입했을 때 y값이 이의 세제곱이면 돼. 그 말은 x좌표가 a야. 이거 a가 될 수 있는 값이 몇 개 있는 거야? 음, 두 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케이스는 a가 두 개예요.
자, 그리고 b의 n승은 팔 에이 빼기 a제곱, 그게 바로 이 이차 함수의 함수값인 뭐? 팔이 돼야 돼. 이게 정수가 되게끔 해줄 수 있는 것은 n이 삼이면서 b가 얼마? 이. 풀마가 아니죠? 이인 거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요때는 마찬가지로 x값이 될 수 있는, 즉 a값이 될 수 있는 게 몇 개? 두 개. a가 두 개. 자, 그리고 어떤 방정식이냐면 b의 n승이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돼야 돼. 그러면 얘는 n이 이일 때 b는 풀마 이다 이렇게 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때도 a가 몇 개? 두 개야. 근데 이제 어떤 방정식이 될 거냐면 b의 n승이 이가 돼야 되는데 그런 정수 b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쌍의 개수가 몇 개냐? a가 한 개고 그 다음에 네 개인 거지. 그죠? 그 다음 요쪽은 a가 두 개가 될 수 있고 n과 b의 순서쌍은 하나. 얘는 a가 두 개가 될 수 있고 n과 b의 순서쌍이 두 개. 이렇게 있는 거지. 따라서 총 열 개입니다. 이 문제는 꽤 괜찮죠. 맞았다고 그걸 동그라미 친다고?
근데 이거 틀렸어요.
근데 왜 동그라미 치는 거지?
다시 해야죠.
뭐지?
미친놈.
미친놈인가? 자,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n중근 a가 음수다. 이것도 한 이 년 전에 변형 많이 돼가지고 내신으로 쫙 돌아다녔었던데 n이 무슨 수고 a가 무슨 수야만 음수 나오게? 음, n이 홀수고 a가 음수여야만 음수가 나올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맞냐? 음. 자, 그러면 첫 번째 n중근 마이너스 일의 n승. 이것은 그냥 마이너스 일일 거야. 홀수니까 뭐 삼 같은 것만 대입해봐도 괜찮아. 자, 그 다음 n 플러스 일 승 n 더하기 a에 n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나왔는데 n이 홀수니까 n 플러스 일이 무슨 수? 짝수. 이거는 뭘 달고 나와라? 어, 절대값을 달고 나와라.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의 n 더하기 a가 얼마다? 어, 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n이 이부터 칠까지. 근데 n이 무슨 수니까? 홀수니까 n이 삼일 때부터 봅시다. a는 영 또는 마이너스의 육이 이걸 만족시키긴 해. 근데 음수여야 되므로 솎아주고, 그 다음 n이 오일 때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의 팔이 됩니다. n이 칠일 때 마이너스의 사와 마이너스의 십이 됩니다. 다섯 쌍이 있겠죠.